안녕하세요. lucid ryu, 네, 유진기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 실시간 방송을 하는 것은 뭐에 관한 내용이냐면요. 제 그 계정에 수학 그 개념 강의들이 상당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개념 강의를 보고 문제를 볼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제가 자료를 올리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그래서 일단은 개념 강좌 중에서 이제 여기 전체가 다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초등학교 1학년 과정부터 이제 점점점 이렇게 작업을 해서 올라갈 거고요. 중학교 거는 1학년 1, 2학기, 2학년 1학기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각각 들어가 보시면 다 동영상 자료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확인한 방법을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구독을 하시면은 이 화면이 나오거든요. 이 화면. 처음 오시는 분은 아마 이 화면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독을 하지 않으면 저쪽 옆에 여기 탭을 누르시면은 바로 이제 제 채널이 구독이 되게 되거든요. 구독이 되면 여기에 구독 리스트에 올라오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제 계정이기 때문에 제가 보고 있는 것들이에요. 제가 보고 있는 것들, 제가 구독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요게 이제 짤막하게 제 재생 목록이 이제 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학년부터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서 보관을 하시거나 아니면 인쇄를 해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재방문 구독자용 화면이 나와야 되고요. 이 화면이 나와야 됩니다. 이 화면이 나와야 되고, 이 첫 번째 탭 여기에 나와 있는 재생 목록에 제가 이제 영재 과고 전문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봐 존, 시즌4 진짜 시작된 거지?
그렇다니까 셜록. 이번 시즌은 정말 미쳤다고.
첫 번째 리스트에 나오는 동영상 중에서 첫 번째 리스트 동영상에는 뭐가 있냐 하면은, 리스트의 첫 번째에는 학년별 강좌 바로 가기가 있죠. 여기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이 아래 초등학교 1학년 강좌 리스트로 바로 가는 링크가 있습니다. 다른 학년도 물론 다 있죠. 고등학교 과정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초등학교 1학년 과정이 있기 때문에 1학년 과정 탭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재생 목록에 순서들이 나오죠. 강좌를 차례대로 쭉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까지 올라가 있는데 이 뒤에도 물론 이제 조금 조금씩 작업을 해 나갈 거예요. 자, 우선 첫 번째 자료를 다운로드 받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동영상을 이제 보시면은 보면서 공부를 하시겠죠. 이렇게 공부를 하시고 나서 중지 좀 시켜볼게요. 이 그 동영상 제목이 있고 그 아래에 동영상 설명이 나옵니다. 쟤랑 조금 화면이 다를 수 있어요. 조금 화면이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리스트가 많은 경우에는 더보기를 누르면 쭉 이제 많이 리스트가 나오고요. 지금 여기에는 제가 이제 이 동영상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최대한 올리려고 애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동영상을 다 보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이제 종류별로 좀 나눠서 이렇게 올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탭을, 이 링크를 누르시면 화면이 열리고요. 그 화면에는 제가 만들어 놓은 PDF 파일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 제가 두 페이지나 세 페이지 혹은 길면 네 페이지까지도 있는데요. 문제가 그렇게 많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학교 거는. 초등학교 1학년들은 이제 사실은 글씨 읽는 것도 조금 어렵죠. 글씨 읽고 문제 풀고 이런 것들은 어머님들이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여기에 11문제가 있고요. 지금 여기 이제 풀이 클릭이라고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거는 현재는 되지 않아요. 제가 이제 또 변화를 줘서 중간중간에 동영상에 대한 풀이를 올리게 되면 그거를 링크를 여기다 걸어서 바로바로 이 문제의 설명을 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들 생각입니다. 네, 그거는 아주 장기적인 계획이고요. 일단은 이제 데이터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걸 다운로드 받아서 볼 수가 있고요. 이 뒤에 이제 답이 있습니다. 답이. 그래서 뭐 문제 두 페이지 정도를 확인하시고 인쇄를 누르시면은 두 페이지가 인쇄되고요. 답지는 나중에 이제 동그라미만 치면 되니까 굳이 이걸 인쇄할 필요는 없겠죠. 인쇄하는 방법은 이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인쇄와 다운로드 탭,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여러 가지 탭이 좀 나와 있어요. 이건 제 계정이기 때문에 제가 나오는 거고요. 아마 보시는 분들의 계정의 로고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어쨌든 이제 인쇄를 누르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저는 이제 저희 컴퓨터에서 인쇄가 되는 거고요. 집에서는 집에 프린터가 있다면 그쪽 프린터로 인쇄가 바로 되는 겁니다. 그럼 인쇄 탭을 누르면 컴퓨터에 이미 프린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늘 인쇄하는 이 부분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인쇄를 누르거나 이거 바로 인쇄 누르면 이제 전체가 다 페이지가 나오겠죠. 여기에 전체 탭이 돼 있으니까. 집에 프린터가 여러 개 있다면은 이제 변경도 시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양면 인쇄를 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지원이 된다면 양면 인쇄가 될 것이고요. 또 다른 설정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뭐 각자 집에서 프린터 하듯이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인쇄를 누르면 바로 인쇄가 된다. 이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는 뭐냐 하면, 이 파일이 PDF 파일이거든요. 그래서 다운로드를 누르면은 그 내 컴퓨터 안에 있는 다운로드 폴더로 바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컴퓨터에 좀 익숙하신 분은 다운로드 폴더를 다른 데로 이렇게 옮겨 놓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바로 다운로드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게 잘 모르신다, 어디에 가는지 잘 모른다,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은 이쪽 하단에, 좌측 하단에 보면 다운로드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구글 크롬이라면 크롬 익스플로러가 아니고 크롬으로 이제 하시고 계시다면 여기에서 이제 요 탭을 누르면은 폴더가 나와요. 지금은 바로 이제 제가 이제 화면을 보게 한 거고요. 폴더를 열면은 여기 11- 뭐 이렇게 됐죠. 여기 이렇게 이 문제가 다운로드가 됐습니다. 아까도 제가 다운로드를 받아서 또 찍고 또 찍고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이렇게 두 개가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면 다음 여기에서 이제 더블 클릭해서 열어서 답을 확인하셔도 되고요. 그런 방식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 계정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각 동영상마다 이제 최대한 제가 이제 많이 넣을 거예요. 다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여기 그 링크 한 것 중에서 설명하고 보면 서술형 자료를 공개합니다 하는 이 그 재생 목록 안에 있는 두 번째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걸 누르면 재생 목록이 나오죠. 재생 목록이 나오고, 너 잠깐 정지해 있어. 재생 목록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쪽에 나오죠. 그죠? 재생 목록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뭐 제가 수업했던 것들 여기다 이렇게 광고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올려놓긴 했는데 이 위에 두 개가 이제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강좌 바로 가는 거고요. 이 두 번째 동영상을 열면은 물론 동영상이 보여지죠. 보여주고 정지시켜 놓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다음 동영상으로 넘어가 버리면 여기 동영상 설명 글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정지시켰습니다. 다음번부터는 여기 동영상을 조금 길게 해서 정지 안 시켜도 바로 할 수 있게 제가 좀 조정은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보시고요. 여기에 더보기를 누르면 서술형 문제들이 중학교 1학년부터 이 아래 쭉 많죠. 중학교 3학년 원주각 삼각비 마지막 단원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각각의 파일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 이제 화면이 좀 깨지는 것도 있더라고요. 글꼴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글꼴이 서로 호환이 안 맞아서 PDF 파일에서 글꼴을 내 컴퓨터에서 읽어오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깨지는 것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수정을 할 거고요. 이 중에서 하나 열어본다면 예를 들면 이렇게 도순도표를 열었어요. 도순도표와 그래프에 관한 서술형 문제들이 나오죠. 이 서술형 문제들을 풀어보시고 서술하시고 그런 다음 맨 아래쪽에 보면 뒷면에 보면 여기서부터 답이네요. 그죠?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프의 답, 도순도표와 그래프에 대한 정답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1번 풀이를 이렇게 하면 된다. 2번 풀이를 이렇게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서술형 자료를 제가 올려놨다. 이제 이걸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은 1학년 동영상도 있죠. 제가 이 첫 화면에 상당히 보기 좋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들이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동영상들을 제가 여기다 또 링크를 걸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학년, 초등학교 저학년, 그 다음에 초등학교 고학년, 그 다음에 중학교, 그 다음에 고등학교 수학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수능 EBS 자료 이런 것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자동으로 생기는 거고요. 여기까지입니다. 고등학교 과정까지. 중학교 개정 과정에 보면은 하나 더 넓고 들어가 볼게요. 소인수분해라는 강좌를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당연히 동영상이 시작이 되겠죠. 정지해 놓고, 정지는 안 해도 돼요. 얘는 이제 상당히 기니까 34분짜리니까 정지 안 하시면은 그동안에 광고가 나가게 되겠죠. 자, 어쨌든 그렇게 하시고요. 요 아래쪽에 탭을 누르시면 동영상을 설명하는 가운데 여기에 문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각각 문제를 다 해야 되는데 일단은 우선 첫 단원에 관계된 것들 여기다 다 넣어놨어요. 지금 여기는 소인수분해에 대한 얘기고, 소인수분해에 대한 얘기는 아마 여기쯤에 있겠죠. 그래서 요걸 클릭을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파일이 열립니다. 파일이 열리고요. 인쇄하실 수도 있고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고. 자, 그리고 문제를 쭉 이렇게 먼저 보시는 게 좋겠죠. 두 페이지 정도 보통 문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은 마지막에는 답이 있습니다. 혹시 답이 없는 게 발견이 되시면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은 제가 답을 더 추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푸신 다음에 답을 맞춰보시고 모르는 거는 질문을 하시면 좋겠죠. 질문은 어떻게 하시냐면 댓글로 올리셔도 될 것 같고요. 메일을 보내셔도 될 것 같고, 여기 전화번호로 문자, 전화를 일일이 제가 다 받을 수는 없으니까 전화번호로 문자로 보내셔서, 여기에 보면은 제가 이름을 다 달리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요게 파일 이름이거든요. 파일 이름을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번호를 알려주시고, 그리고 요게 학년이니까 몇 학년에 어느 파일에 파일명에 예를 들어서 15번을 잘 모르겠다, 16번을 잘 모르겠다, 또 15번에 어떤 부분을 잘 모르겠다, 또는 16번에 어디가 잘 이해가 안 된다, 이제 이렇게 구체적으로 올려주시면 제가 그것에 대한 설명을 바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에 두 번째 탭을 눌러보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두 번째 탭을 누르면 똑같은 문제가 들어있어요. 좀 다른 것 같아요. 여기 파일, 여기 제목을 보시면은 요게 파일 제목이거든요. 여기에 요 링크 바로 위에 있는 게 파일 제목이니까 이 제목이 다르면 문서가 다른 거예요. 제목이 같으면 문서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개의 폴더에 우선은 같이 여러 개의 동영상에 같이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아까 이거 첫 번째 거네요. 그죠? 이렇게 나옵니다. 뒤로 갈수록 1학년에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있네요. 그죠? 얘는 방정식의 활용, 원가, 정가, 할인가, 이익 뭐 이것에 대해서 나온 건데 그 안에 활용에 관한 문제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는 제가 이제 학생들이 많이 질문을 해서 여기다 올려놓은 것인데 제가 설명한 동영상에 링크가 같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을 의자에 앉히는 문제 종류들 동영상 설명이 되어 있고요. 거석시에 관한 동영상 풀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바로 링크가 열리겠죠. 이 동영상이 열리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갈 때의 거리 x를 수직으로
설명이 나오죠. 그래서 이 설명을 이렇게 보시면 거석시에 관한 얘기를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녹화 중이라 약간 버벅대는데요. 실제로 이제 집에서 보실 때는 이런 일이 안 생기죠. 예, 그렇게 하실 것 같고, 동영상 보실 때 여기 HD를 열어주시면 해상도가 좋아집니다. 인터넷 속도에 따라서 얘가 자동으로 늦게 나오기도 하고 빨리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최고 해상도로 자동으로 두시면은 집에 인터넷 속도가 느릴 때는 화면이 좀 깔끔하지 못하고요. 여기 720에 60프레임 이렇게 돌려놓으면 버벅대지 않고 깔끔한 상태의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지금 동영상 상태에서는 지금 이제 유튜브로 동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이 실시간 방송을 업로드하면서 실제로 방송하면서 하기 때문에 약간 화면 상태가 버벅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나머지 부분은 집에서 보실 때는 이런 일이 안 생기죠.
실제로 이제
나머지 부분은 이제 추가적으로 제가 또 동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